男女理发优惠五元，男女染发十元. 닭, 닭. 횡단 잡아주나 보다. 닭입니다. 오리. 깨우리도 팔고. 그, 자라 잡고 있다 안 된다, 저. 힘들어. 응? 가지마, 씨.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공항에서 꽃제비입니다. 란저우랑 신장을 다녀와서 한 한 달 정도 쉬고, 아, 쉰 건 아니죠. 한 달 정도 편집을 하고 어디를 갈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예전부터 늘 가고 싶었던 곳이 있거든요. 음, 계림, 꾸에린, 계림이라는 곳인데 제가 중국의 다른 큰 여행지들은 다 다녀봤거든요. 물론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예전에 한창 인솔자 생활하고 할 때 중국의 거의 메이저급 어, 관광지들 다 가봤거든요. 유일하게 계림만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계림을 가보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어, 이번 여행은 좀 뭐랄까 조금 힐링하는 그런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뭐 물론 계림도 굉장히 이쁜 곳이지만 다른 곳에 비해서는 스케일이라든지 이런 건 조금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계림은 굉장히 아름답고 멋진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다니면서 현지 문화도 좀 체험을 해보고 또 맛있는 음식도 즐겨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한 일 년 동안 영상을 쭉 올려보니까 아주 많은 분들께서 현지인들의 생활 속에 녹아들어서 뭐 현지 음식을 즐긴다든지 현지인과 대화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은 제가 하고 싶었던 여행을 많이 했으니까 이번 여행에서는 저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좀 좋아하실 만한 그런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상하이에 가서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따가 만나요. 상하이에 도착했습니다. 상하이에는 지금 비가 억수같이 오고 있습니다. 비행기에서부터 천둥 백 개 치고 아주 난리 난리를 부리더니 굉장히 무서웠거든요. 일단 무사하게 잘 도착했고요. 잘 도착했는데 조금 전에 제 카메라와 드론에 일용할 양식이 되어줄 보조 배터리를 뺏겼습니다. 요즘은 씨씨씨라고 쓰리씨가 안 붙은 것들은 중국 내에서는 못 가지고 타거든요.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나름 최근에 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없더라고. 장비 충전을 위한 배터리를 뺏겨버렸어요. 어차피 언젠가 뺏길 거였으니까 뭐 별로 아쉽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마음이 그렇네요. 원래는 여덟 시간을 대기했어야 되는데 두 시간 정도 더 delay돼서 총 열 시간을 이곳 푸동공항에서 보내야 됩니다. 트립닷컴에서 제공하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이용권을 사용해봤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이 브이아이피 라운지를 이야기해봤거든요. 푸동공항 구 번 게이트 아래쪽에 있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인데 여기는 식사 시간도 한 두 시간 정도 정해져, 그 시간이 지나버리면 메인 식사는 치워버리거든요. 음식이 이것저것 많이 준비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마저도 치워버리고 식사 시간을 놓치고 와버리면 컵라면에 뭐 빵 쪼가리, 과자 쪼가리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뭐 일단은 공짜니까 허기를 좀 때워볼게요. 이거 새우탕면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국물이 되게 맑은 한국에 있는 새우탕면에서 고춧가루를 뺀 느낌이거든요. 되게 맛있습니다. 음, 깔끔하네. 두 개도 먹겠는데? 하나 먹어볼까? 이거 꽃빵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찐빵이에요. 이걸 주식으로 먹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밀가루 빵이에요. 이거랑 뭐 짜차라든지 간단하게 볶은 고기라든지 이런 거랑 같이 먹는 거죠. 우리나라 밥 대신 먹는 겁니다. 이거는. 야, 국물이 죽이는데? 어디 거야? 아, 탕수육이네. 강사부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농심쯤 됩니다. 이게 중국의 농심인 거죠. 이 강사부 라면들이 맛있어요. 라면 한 그릇 먹고 싶은데 편의점에 한국 라면 없다 이러면 강사부 거 그림 잘 보시고 냄새 안 날 것 같으면 고르시면 한 반은 성공하실 거야. 아, 탑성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부터 일곱 시간 동안 편집을 열심히 하다가 구이린 계림으로 넘어갈게요. 어두워졌죠? 지금 제가 있는 위치는 아까 날이 밝을 때 있던 그 위치가 아니고요. 보딩 게이트가 두 번이나 변경이 돼서 자리를 옮겼어요. 제가 탈 비행기가 일본 오사카에서 들어온대요. 근데 오사카도 기상 상황이 안 좋나 봐요. 그래서 오사카에서부터 출발하는 비행기가 이미 delay가 됐고 여기도 당연히 같이 delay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열한 시간 정도로 늘어나 버렸고요. 어, 이 시간도 지켜지면 다행일 것 같은데 안 지켜줄 확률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공항에 거의 아홉 시간 정도 있다 보니까 아, 너무 지루하고 힘들어서 잠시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좀 나눠봤습니다. 제가 서 있거든요. 여기 앉아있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서서 작업하고 있어요.
구이린 공항에 도착했거든요. 이거 보이죠? 대구 공항에서 큰 도움 주신 구독자님, 와, 감사합니다. 자, 이제 호텔로 가볼게요. 아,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아, 너무 힘들어. 장장 열여섯 시간 반, 거의 열일곱 시간 정도 걸려서 이곳 꾸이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 여행을 다니면서 목적지까지 도착하는데 제일 오래 걸렸어요. 열일곱 시간이면 직항으로 미국도 갈 수 있는 시간 아닙니까? <laughs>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국 광시성 꾸이린에서 꽃제비입니다. 지금 시각은 정확히 아침 일곱 시입니다. 잠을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첫 번째 일정을 소화하러 가는 중입니다. 그거 아시죠? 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오히려 좀 정신이 맑아진다 그럴까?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어제 침대에 딱 누웠는데 또 한동안 잠이 안 오는 거야. 눈 말똥말똥 뜨고, 와, 이거 큰일 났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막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고민을 하다가 그대로 뻗어버렸어요. 아, 이 제기다, 제기. 보이죠, 이거? 중국 공원에 가면 저 제기 타고 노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저것도 일종의 취미고 뭐 생활 스포츠고 운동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디를 가느냐? 이곳에 있는 아침 시장에 가볼 겁니다. 중국, 그리고 특히 이런 지방 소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시장들이 구석구석에 잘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이런 아침 시장에 가보면 재미난 풍경들을 많이 마주할 수 있게 되거든요. 시장에 가서 사람들 사는 거 구경도 좀 하고요. 한번 먹어볼 만한 게 있으면 먹어보고. 난니 리바 요웨 우엔 난니 란파 슈에. 머리 깎는 건 오 원이고 염색하는 건 십 원이래. 천 원, 이천 원 정도 되는 거죠. 개싸다. 제가 묵고 있는 호텔에서 트립닷컴 예약 특전으로 조식을 주더라고요. 사실 그걸 먹으면 굳이 아침 시장에 가서 먹거리를 찾을 필요는 없는 거죠. 하지만 아침에 그렇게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오리 판다, 오리. 오리. 레몬도 있고. 저 토란인가? 미꾸라지, 고구마, 이 야채, 죽순도 팔고, 포도. 이쪽이 남쪽 지역이라서 열대 과일이라든지 신선식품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뭐야? 새우도 팔고.
깨우리도 팔고, 연근 안 파는 게 없다. 토란인가? 저걸 되게 많이 파네. 상품들 이렇게 쭉 늘어났잖아요. 뭘 팔든지 간에 그 위에는 보면 전부 다 초록색 위챗페이 큐알코드를 다 걸어놨죠. 이게 이제 중국이 전자화폐가 일상화 되어 버리니까 저런 모습이 그냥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우리나라에는 연세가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팔십 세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직까지 페이랑, 페이가 뭐야? 스마트폰도 사용할 줄 모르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와, 깨우리 봐라. 근데 여기는 나이를 불문하고 싹 다 이런 걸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 석가 있네. 석가 하나 사가야 되겠다. 과일, 뭐 야채. 저거는 신윤이가 좋아하는 술, 옷도 팔고, 계란. 오리알 같은데 무조건 오리알, 계란. 저 보면 계란을 아직도 저렇게 무게로 팔고 있습니다. 한 근에 몇 원? 한 얼마였지? 십 원이었나? 바나나 오백 그램에 일 점 삼 원이라고? 일 점 삼 원이면 얼마야? 이백오십 원 정도 되는 건가? 과일이 거의 오백 그램에 오 원에서 십 원 사이. 개싸죠? 밖에서 보기에는 별로 안 커 보였는데, 아, 이 라면도 이렇게 파네. 생라면 별로 안 커 보이는데 막상 안에 들어오니까 와, 정육 코너. 정육만 또 이렇게 따로 모아놨네. 와, 우리나라는 정육점이 아예 따로 있던가 아니면 전부 다 마트 안으로 들어가 버렸잖아. 근데 이런 풍경은 좀, 아우, 안 되겠다. 한 블럭 안쪽은 소, 돼지, 이쪽 블럭은 닭, 뭐 이렇게 나눠져 있네. 근데 계속 하던 얘기 해봅니다만 한국은 이 마트 안으로 다 들어가 버렸잖아. 근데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당일 도축, 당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런 아침 시장이 아닌데, 식재료를 팔고 이런 아침 시장이네. 음식 이것저것 가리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비가 별로 좋은 편이 아닙니다. 정육 코너를 돌아 나오는데 어, 힘들었어.
어, 굉장히 크다, 시장이. 거의 대부분이 식재료를 팔고 있어서 아직까지 제가 뭘 해볼 만한 게 없어요. 굉장히 큰데 이게 규모가. 들어갔던 곳이 이 층이었고 일 층에 뭐 또 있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이쪽은 날씨가 기후가 더운 지역이다 보니까 상탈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베이징 비키니라 그러죠. 남자분들 배를 까서 가슴 밑에까지 티셔츠를 말아 올려서 입는 소위 말하는 베이징 비키니도 많이 보이고요. 바로 먹을 만한 뭐가 안 보이네. 혼자 여행하면 항상 문제가 뭘 사도 많이 못 산다는 거지. 망고도 있고. 그냥 아침을 파는 가게가 안 보이네. 자두, 복숭아. 저도 한 번씩 과일 한 서너 가지만 사버려도 제가 여기 있는 일정 내내 먹을 수 있는 양, 일정 내내 먹을 수 있는 양이 뭐야? 남지. 결국 다 못 먹고 버리고 갈 텐데. 이건 뭐지? 생강 같은데? 이거 생강. 생강인데 겁나 길쭉길쭉하게 생겼어. 이런 난전을 편 형태는 우리나라 시장이랑 좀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파는 것들은 거의 흡사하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과일들이 좀 보이잖아요. 이게 바나나 이런 것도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수입을 해오니까 전부 다 길쭉길쭉한 바나나 보이잖아. 근데 여기는 이쪽에서 자체적으로 생산이 되니까 저런 다른 품종의 짜리몽땅한 원숭이 몽키 바나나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보이고, 과일이랑 야채 이런 것들은 우리 물가랑 비교하면 막 퍼주는 수준의 그런 가격입니다. 여기서 한 이 주 동안 먹을 거라고 작정하고 야채랑 과일 막 사가도 절대 삼만 원은 넘기기 힘들지 않을까? 보면 가격들이 전부 다 십 원 아래에서 놀고 있어요. 오크라. 제가 지난번에 신리네 집 갔을 때도 오크라로 요리를 해줬었고, 이쪽 지역이 오크라, 어, 여기 뭐 있다. 면 있네. 어허. 아, 이렇게 한 바퀴를 돌게 되는구나. 제가 좀 전에 이쪽에서 이렇게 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쪽에 가서 오리 만나는 그 장소. 이렇게 해서 요 블록 전체가 아침 시장으로 돼 있네. 이렇게 한 바퀴만 그냥 대충 훑고 왔는데 이십 분 걸렸거든요. 이렇게 저울. 중국은 아직까지 다 무게로 달아서 파니까 저렇게 손저울을 쓰든지 아니면 이렇게 전자저울을 쓰든지 모든 상인들이 저울을 기본으로 갖추고 있다. 야, 이제 저런 삼륜차마저도 전기차네. 닭, 닭. 생닭 잡아주나 보다. 닭입니다.
얼마 전에 신장에서 먹었었던 무화과, 그쪽 무화과는 납작한 무화과 있잖아. 여기는 빵빵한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무화과네. 자라다. 자라를 썰어서 한 그릇에 삼십 원, 두 그릇에 오십 원 이렇게 파네. 그 자라 잡고 있다 안 됩니다 지금. 힘들어. 자라가 좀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보양식으로 통하잖아요. 중국어로 지아위라고 갑어라고 부르거든요. 갑어? 등껍질 각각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아위라고 부르는데 갑어라고 부르는데 이곳에 있는 그 어떤 식재료보다 비쌉니다. 다른 것들 저만큼이면 저 밥그릇 하나에 오백 그램 안 될 거잖아요. 여기 파는 거의 모든 것들이 비싸봐야 십 원 이렇게 되는데 저건 한 그릇에 삼십 원, 오십 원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비싼 거죠. 아, 규모가 굉장하다, 굉장해. 비둘기도 파네. 식용 비둘기도 팝니다. 없는 게 없다 진짜. 와. 이 동네에 유명한 게 로스펀이라고 고둥 있죠, 고둥. 고디. 고디를 가지고 만든 면이 있거든요. 이게 이쪽 동네 사람들은 되게 즐겨 먹는 건데 그 독특한 특유의 고둥이잖아, 고둥. 패각류를 갖다가 가공해서 만든 면이라서 특유의 꼬릿, 꼬릿한 냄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한번 먹으려고 도전했다가 못 삼켰어요. 그래서 로스펀은 제가 먹어볼 수가 없습니다. 저걸 먹는다는 건, 아, 생각만 다 찔하다. 일곱 시 반이면 다들 집에서 회사 갈 준비해야 될 시간이잖아요. 한국 같으면. 와, 또 사람 많다. 말린 생선. 이건 뭐지? 이파리는 고구마 줄기 아니야? 고구마 잎을 먹나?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 많이 보여요. 저건 어디에 쓰는 거지 싶은 것들이 막 보인다. 시간이 일곱 시 반이 좀 넘어가니까 아까보다 좀 더 붐비죠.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나왔거든요. 아까보다 사람이 훨씬 많아졌어. 보이죠, 이거? 팔각. 요게 팔각이라는 놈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요런 애들이 화죠? 아주 화죠. 마라탕 드셔보셨잖아요. 마라탕에 들어가는 그 얼얼한 느낌을 내는 게 좀 전에 저놈이에요. 저게 <laughs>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서 이제 혀가 이제 마비되는 거지. 그리고 중국 음식에서 나는 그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그 뭐라 해야 될까? 족발 드시면 족발에서 나는 향긋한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의 범인이 좀 전에 저 팔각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중국 음식들이 저 팔각을 깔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이 중국 음식을 잘 못 드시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 팔각이라는 놈이 기본으로 배에서 깔리기 때문에 저기서 나는 향 자체를 안 좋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은 잘 못 드시고 그런 겁니다. 이쪽 지역에도 한족들이 있을 것이고, 또 원래부터 이곳에 살던 원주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원주민들의 생김새를 보면 동남아 쪽이랑 생김새가 좀 비슷해요. 키가 작고 까무잡잡하고 코가 좀 펑퍼짐하고 이런 특징들이 있죠. 근데 이 많은 것 중에 귤 파는 집 여기밖에 없네. 개박에 따해줘. 많이 사가봐야 먹지도 못할 거니까. 다섯 개, 여섯 개. 행운의 숫자 칠. 칠. 이 정도만 사자. 나 혼자서 먹지도 못한다. 잠깐.
微信收款三点二元。
시작. 귤 요만큼 사서 삼 점 이 원. 일곱 개거든요. 삼 점 이 원이 얼마일까? 육백 원. 일곱 개 육백 원이니까 귤 하나에 백 원 안 한다는 소리잖아. 이만큼입니다. 근데 영상을 보시다 보면 아직까지 중국에 삼륜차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칠십 년대 이럴 때는 삼륜차가 돌아다녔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삼륜차가 없죠. 뭐 간혹 어디 저 시골에 가면 처박혀 있는 한두 대 굴러다닐지는 모르겠지만 없잖아요, 한국에는. 그럼 중국에는 왜 이렇게 아직도 돌아다니는 삼륜차가 많냐? 일반 서민들이 차를 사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사륜차가 좋은 건 누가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알지. 근데 소득 격차도 심하고 시골로 가면 차 한 대를 사기도 힘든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어, 물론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다니려고 일부러 삼륜차를 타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 서민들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아직까지 삼륜차를 타고 있는 겁니다. 아, 계속 혼, 크락션 계속 울려제끼잖아요. 근데 사람들 별로 별로 의식하지 않잖아요. 저거에 대해서 뭐라는 사람도 없고, 좀 상대방을 배려하는 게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제 영상에 보면 실눈이하고 저하고 백두산 밑에서 밥 먹다가 음식 맡기고 가자 하는 영상 보셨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아주 많은 분들이 실눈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실눈이의 그런 모습은 또 이해를 못 하시겠고요. 당연하죠. 어느 한국 사람이 그걸 이해를 하겠습니까? 지금 저는 크락션을 누르는 행동이라든지, 야, 좀 비켜봐, 일단 나 먼저 가자, 새치기 이런 것도 있잖아요. 다 같은 맥락에서 벌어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기보다는 내가 편한 게 먼저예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어차피 나도 저렇게 하는 걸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좀 민폐를 끼치거나 그런 행동을 해도 별로 개의치 않는 겁니다. 왜? 누구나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차피 나도 저렇게 할 거기 때문에. 미간 하나 먹고 갈까? 미간 하나 먹고 가자. 배고파. 아? 아, 多少钱啊？
三块五两。
啊，三块五啊。
对，在这里是吗？这里是啊。
啊。谢谢。 쌀국수입니다. 왜 거기까지 동남아 음식을 먹고 그래? 싶죠? 아닙니다. 쌀국수 원래 이쪽 음식입니다. 쌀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쌍카에 오니까 단순 계산하면 칠, 칠백 원이 안 되잖아. 육백육십오 원. 이거 한 그릇 육백육십오 원. 음? 맛있노, 씨. <laughs> 함께 넣어준 고기. 그냥 돼지고기. 무슨 맛이냐면, 음, 아주 맑고 깔끔한 소고기 국물에 제가 지금 이것저것 다대기를 많이 넣었잖아요. 그래서 고추의 매콤한 맛과 또 파를 엄청 때려 넣었기 때문에 파향, 이 정도? 다른 잡냄새는 안 나요. 혹시라도 중국 여행 오셨다가 특히 이 중국 남방 쪽에서 쌀국수가 보이시면 과감하게 드셔도 됩니다. 조금 매콤한 맛이 있다. 뭔가 조금 덜 칼칼한 것 같아서 고추 다대기랑 육수를 조금 더 부었어요.
좋네. 좋은 점이 면의 두께를 고를 수가 있어. 납작당면 같은 사이즈의 넓은 면도 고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먹는 일반적인 면의 두께, 그리고 자신이 먹는 기호에 따라서 저처럼 이렇게 육수를 잔뜩 부어서 일반적인 국수 형태로 즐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난 육수가 싫어 그러면 저기 있는 다른 재료들을 넣고 비벼버리면 그냥 비빔면이 되는 거예요. 같은 재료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같으면 국수 면에 고기만 딱 올려서 내주고 잔치국수로 먹을 건지 비빔면으로 먹을 건지 네가 결정해, 이런 시스템인 거죠. 어, 이것도 괜찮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어... <laughs> 매워. 끝. 아, 땀나. 아침으로 뜨끈한 쌀국수 한 그릇 때렸더니 아, 속도 든든하고 아, 정신이 확 드네요. 아, 시장 한 바퀴 돌아보고 쌀국수까지 한 그릇 먹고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저는 이렇게 새벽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와서 계림역 근처에 있는 흑산 아침시장에서 중국 서민들의 삶을 살짝 엿봤었고요. 또 그들이 즐기는 쌀국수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중국인들의 아주 일상적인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아침 시장 투어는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림역 인근에 있는 흑산 아침시장에서 꽃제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